바로 이동 높여주고 얘한테 탈진 걸어주고 물방울은 또 얘한테 걸어주고 W도 또 얘한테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굉장히 쉽죠? 오반가? 오, 됐다. 뭐야, 잠깐만. 제발 제발 자기야, 이 걸어놨어! 때려! 룰루 와도 때려! 제발! 안돼! 아! 나미 같은 경우는 상향도 좀 먹으면서 그리고 또 루시안 때문에 좀 요즘엔 나미 챌린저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한 4tier, 5tier에서 거의 2tier까지 많이 올라온 나미. 그리고 원거리 챔프들은 전부 손싸움인데 살짝 지더라도 유지력으로 회복 가능하고 레오나처럼 좀 강제 CC 챔프들이나 아니면 그랩류 이런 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무조건 원딜 전적 파악이나 아니면 원딜이 무슨 캐릭을 하냐 좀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막 블리츠, 노틸, 막 파이크 이런 거 했는데 만약에 우리 팀 원딜이 막 바루스, 애쉬야. 근데 바루스 나미, 애쉬 나미 이런 거 하면은 갱 올 때마다 뒤지고 2대2 싸움에서도 죽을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좀 원딜의 캐릭 파악이 중요합니다. 템트리는 무조건 주문 도둑검을 무조건 가주셔야 됩니다. 절대 타곤산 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기동성의 정화, 쿨감신 중에서 취향에 따라서 골라주세요. 저는 기동성의 정화를 좀 더 추구하는 편이지만 다른 챌린저들은 쿨감신을 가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아요. 한 7대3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첫 템은 무조건 제공의 명령. 절대 다른 거 가지 마세요. 제공의 명령 지금 근본입니다. 제공의 명령, 부패기, 흐르는 물, 향로, 구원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요즘에는 콩콩이를 제일 많이 가기 때문에 콩콩이로 추천드리는데 룬은 거의 다 비슷해요. 콩콩이, 만화순환 팔찌, 절대집중, 주문작렬, 비스킷 배달, 우주의 통찰력, 정연추 2개, 방어력. 이렇게 사람들은 제일 많이 가요. 제가 말하는 기준은 그래도 마스터 이상부터 챌린저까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저는 좀 라인전에서 조금 더 시간의 고물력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줍니다. 저는 이렇게도 가요. 이건 제 취향이고 보통 사람들은 통찰력을 많이 가니까 시청자분들 취향에 따라서 통찰력 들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보실 거기 때문에 베인이 나왔을 때 무조건 나미 해주시면 괜찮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적당히 딜교환을 해줍니다. 적당히 딜교환해주고 물약까지 그냥 쿨하게 먹을게요. 조금 아깝긴 하니까 한 대 더 때리고 싶은데, 오케이, 물약 쓴 거 아까우니까 한 대 더 때리고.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베인이랑은 강제적으로 딜교환을 좀 이길 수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카이사 대 좀 베인이면은 베인 쪽이 좀 불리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2렙도 당연히 베인이라서 푸시가 느리니까 조금 불만일 수 있지만 약간 손해보면서 시작을 합니다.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알겠죠? 나미 같은 경우는 W로 견제도 견제인데 솔직히 나미는 주문 도둑검을 무조건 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mana가 안 딸리거든요. 근데 은근히 주문 도둑검을 터트리기가 너무 힘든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틈만 나면 계속 딜교환을 해주고 평타를 쳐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랑 딜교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문 도둑검을 쌓아주는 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싸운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지만 룰루 대 나미 구도는 서포트 구도만 보면 나미가 유리해요. 하지만 상대 카이사 대 베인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작정 유리해줄 수는 없습니다.
고래 입냄새.
퍼스트 블러드.
근데 충분히 할만한 조합이라는 걸 말해주고 싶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미는 W 쓸 때 상대한테 가까이 가면 상대한테 데미지도 주고 다시 힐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생각해 주시는 게 좋고요.
더블 킬.
저희도 3, 근데 얘 하나 놓쳤나 보네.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서로 3-3이면은 지금 데미 나쁘지 않아가지고 싸울만한데, 싸우고 싶긴 한데 안 싸워주니?
제 길은 제가
싸워주면 안 되겠니? 오케이. 계속 뭔가 할만하죠, 슬슬.
도망가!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오케이. 자르반도 왔기 때문에 그냥 딜교환 여기까지만 하고. 뭐 오는 거 아니야? 근데 뭐 오니? 근데 저희는 힐이 있고 상대는 보호막이기 때문에 저희 쪽이 더 유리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딜교환 해줘서, 그러니까 맞닿아 있는 상대가 더 셀 수 있지만 한 번에 죽지만 않으면은 저희가 계속 유리해집니다. 이게 마나 관리가 진짜 잘 되는 편이라 계속 저희가 유리한 모습이죠. 딜교환이나 뭐 마나 관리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계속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이런 식으로 한 땀 한 땀 하면 됩니다. 한 땀 한 땀.
원치 않은 물결
라인전 이제 이겼죠? 굳이 성호까지 맞췄어야 됐나? 어? 베인이요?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한번 웃어주고, 나미는 어쩔 수 없이 웃어줘야 되고. 깝치시는 건가요? 근데 슬슬 이제 마나가 없고 상대 리신이 위쪽에서 게임을 많이 해서 그래 다시 뭔가 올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피해주고 이속 빠르게 해서 뒤로 빠져줍니다. 그리고 물방울로 한 번 더 맞춰주고 돈 벌어주고 돈 벌어주고 돈 벌어주고 돈 벌어주고 돈 벌어주고 여기까지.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여기까지만 벌어주고. 근데 2대2는 지금 싸우면은 충분히 유리할 수 있는데 상대 집에 가려고 하네. 이러면은 최대한 안 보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야? 어디서 집 가고 있는 거야?
아직도 바다의
얼마나 뒤에서 가고 있는 거야? 이러면 빨리 라인 밀게요. 아니 잠깐만, 뭐야 뭐하고 온 거야 너네? 근데 뭐 먹고 왔니? 잠깐 나 마나 없는데? 잠깐 확인시켜줘야죠. 아 잠깐만, 이거 개불리한데?
정신없어.
그래도 평타는 쳐줘야 되는데 개불리하긴 합니다. 잠깐 리신까지 왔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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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니가 끌고 오면 어떡해! 자르반님 플래시 없어요? 플래시 없네?
미니쭈님 25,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아 알겠습니다.
랑모피.
어우,
쿨감신 가는 사람들이 더 많긴 한데 그런 거를 다 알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쿨감신 가는 사람이 더 많긴 합니다. 근데 조금 합리적인 문제에서 솔직히 기동성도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서포트 캐릭에 따라 다르고요. 막 블리츠 같은 거일 땐 무조건 기동성을 가진 게 좋아요.
지금 이런 시기에 지금 얘가 리콜을 끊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베인이 한번 죽을 가능성이 좀 있는데 약간 제이스 대 세트 구도에서 제가 한번 잡아주면은 조금 세트 입장에서 기분이 좋으니까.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세트 많이 맞고 있긴 하네. 와, 진짜 많이 맞고 있네. 우선 여기에 뭐야, 그냥 집에 갔네요. 이러면은 다시 bottom으로 가줍니다. 그러니까 bottom은 어차피 베인 2P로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동족이 날 필요로 해.
제발 자르반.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제이스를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제이스 같은 경우는 원딜로 치면은 약간 케이틀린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죽으면 안 되는 챔피언이에요. 근데 죽어서 이런 식으로 손해를 보게 만듭니다. 근데 베인님이 너무 아쉬운 게 살짝 욕심 때문에 집에 안 갔다가 정말 큰 손해를 봤는데, 근데 뭐 저 정도는 죽지 않았으니까 큰 손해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살짝 아쉽긴 하네요.
파도를 타고
그래도 베인님이 집에 안 가고 이렇게 라인에 서 있는 척 해줘서 솔직히 제이스 입장에서는 저를 생각하기 좀 힘들었으니까 뭐 그런 걸로 하나하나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요.
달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그래서 용은 먹혔고, 용 먹혔고, 솔직히 저는 지금 딱 전령을 먹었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딱 타입에 왔을 때 상대도 용을 먹었기 때문에 바로 전령을 먹어주고, 설마 일로 오나? 왜 안 와줘?
몸이 날 부르네요.
일부러? 까비. 근데 아리님이 지금 mana가 없어가지고
바다로 돌려보내드리죠.
그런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여기까지. 근데 풀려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아리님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솔직히 안 하는 게 나았던 것 같은데 뭔가 자르반님이 하고 싶었던 듯.
변치 않는
제가 궁극기 없긴 한데 여기 어떤데? 한번 맞을만 하지 않나요? 그래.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오케이, 점화 뺀 걸로 만족하고 베인이기 때문에 다시 따라가. 다시 따라가기는 내가 스킬이 쿨이거든. 그래도 베인이라서 한번 할만하거든요. 다시 들어가고 바로 이까지 걸어주고 봤나? 까비. 이 정도로 만족을 해줍니다.
꼭
아, 근데 리신님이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한번 더 싸울까? 지금은 싸울만한데? 바로 이동 높여주고 얘한테 탈진 걸어주고 물방울은 또 얘한테 걸어주고 W도 또 얘한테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없.
굉장히 쉽죠? 그리고 라인 계속 밀면서 지금 리신도 위쪽에 있기 때문에 핑 한번 찍고 갈 준비를 합니다. 슬슬 싸울 준비를 해요. 아마 다이브를 하려고 하면 카이사가 그냥 죽거나 아니면 뒤로 빠질 텐데 뒤로 빠지는 것까지 생각하면서 살짝 안무빙해서
아, 내 입냄새.
오반가? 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잡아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안 맞으면 오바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방송하는 입장에서 조금 멋있는 척 해봤어요.
아직도 바다의 노래를
그리고 빨리 라인 밀어줍니다. 라인 끝까지 밀어주고. 잠깐만. 리신 왔기 때문에 리신 생각을 해줍니다. 마나 살짝만 남겨놓고 진짜 저만 물리지 않고 차라리 그러니까 Q만 안 맞으면은 괜찮거든요? 오케이. 아, 근데 프리징 하는 거 진짜 불편한데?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해라 그냥. 뭐야? 잠깐만. 제발 제발 자기야 이 걸어놨어! 때려! 룰루 와도 때려! 제발! 한대! 아!
다들
Bottom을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상대 정글이 우리 타워를 밀려고 해. 제발 안 밀렸으면 좋겠는데 이게 마지막 칸이 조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 밀릴 수도 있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밀리라고 기도는 하는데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전령이 한 대 더 때렸다. 열받네. 오케이, 이건 밀릴 것 같아요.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이런 상황이 굉장히 빡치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정글의 욕심은 여기서 두꺼비 먹는 게 정글의 욕심이기 때문에 안 먹냐? 블루 먹으러 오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뺐냐? 뭐야? 아, 그래. 깜짝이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왜 그래? 왜 나만 때려? 왜 나만 때려? 그래, 죽여라. 어허! 딜계산 잘못했고 죽을 줄 알았지. 죽을 줄 알았어요. 죽을 줄 알았어요. 딱 한 대 남았지롱. 그래, 그래. 아이고, 안 풀린다, 안 풀려. <laughs> 미안하다, 안 풀린다. 어? 와, 저것도 한 대. 아하! 개꿀!
이상하게 생겼네요.
나에게 주는 상! 블루 너무 맛있고 거기다 열매까지. 좋아요. 일부러 먹은 건 아니야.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나에게 주는 상 미쳤고요.
포탑 방패 곧 소멸됩니다.
좋아, 힐 다 해줄게. 나 마나 무한이야.
엄청난 물결.
아, 집에도 안 갈게. 귀찮. 아, 너 왜 이래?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여기 와드야? 아하! 굉장히 쓰레기 같은 짓을 했네요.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블루를 먹고 적팀한테 헌납하는. 죄송합니다. <laughs> 불안하네. 끝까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인도 솔직히 르블랑한테 좋다고 보긴 애매해서 다이브 해버리자 이거. 어떻게 미쳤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죽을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공부터 맞춰주고 물방울 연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라인 더 밀어! 그래. 한 라인 더 밀어. 강압적인 남자. 어때요? 섹시하죠? 제이스가 언제 망했죠?
아직도 바다의 노래를
제가 top으로 로밍 갔을 때 스펠 다 빠지면서 죽었어요. 그 뒤에는 견제도 못하겠죠? 자르반만 와도 죽으니까? 제이스 인생은 그때 망했습니다. 근데 또 top에 와서 또 죽여줬어. 제이스는 너무 열받을 거예요. 근데 저게 top이긴 하지. 어? 라인전 잘하면 뭐해?
정신없어.
상대팀이 잘하면 자기는 망해가는 게 어쩔 수 없는 top입니다. 그래도 미드님 많이, 그러니까 실력적으로 솔직히 저는 예? 예? 예?
차! 본질이 날 필요로 해요.
예?
아리님에 대한 그래도 멘탈이 나간 거구나. 뭐야, 멘탈이 나간 거였네? 뭐야, 아 일부러 그런 거구나. 나 실력인 줄 알았어요. 멘탈이 나간 건데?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뭐야, 싸우고 있나 보다. 방금 서린이 나왔었는데 서린도 아린가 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웬만하면은 차단을 해서 없어가지고. 네? 제발 가라. 아, 물랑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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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랑비.
학살 중
뭐 왔니? 아, 아리님이 던지는 거였네. 아, 저는 실력인 줄 알았어. 뭔가 노리다가 실패한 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서 있네요. 그거 보고 딱 알았어. 뭔가 불만이 있나봐요.
적이
잠깐만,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 아리 한번 해보던지. 아니, 진짜 할 것 같은데? 아, 야, 내 말 들었니?
모험이 날 부르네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근데 르블랑이 좀 잘하네. 근데 아마 살짝 던지는 거 보면은 아마 자기가 병 느끼는 게 아니라 좀 남 탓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세다. 근데 이거 저 잡은 거 죽을걸요, 무조건? 무조건 죽을걸? 아, 리신이 왜 여기 있냐? 제발 죽여야 되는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르블랑이 나한테 스킬 쓴 거 실수다. 자기 죽으면은 돈 개비싼데 그거 베인한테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한타까지 이긴다. 르블랑이 저 잡은 거는 바로 와, 이거는 제 캐리. 물론 제가 잘해서 캐리했다는 게 아니라 르블랑이 저를 잡으면서 궁극기까지 다 쓰고 메자이까지 깎였고 그리고 950원까지 베인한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길 가능성이 그래도 많이 생겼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오더를 해볼까요? 나쁘지 않은데 여기에 와드가 없어야 되거든요? 없나? 어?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짝 각은 괜찮은데 들키면은 제발 안 들키기 기도를 해야 되는데 들킨 것 같거든요? 근데 아리가 와줘야 되는데 아리가 와줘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 들키긴 했어요. 근데 아직도 할만해. 아직 할만하고 우선 탈진. 오케이, 이러면 못 뺏는다. 이러면 늦었다. 오케이. 바로 오더 미쳤고요. 아, 이게 또 내가 맞아? 살려주세요.
정신없어.
르블랑님, 나 노리지 마세요. 어? 제발 나 노리지 마. 르블랑 계속 나 노리라 그래. 르블랑 때려줘요. 제구명령 있잖아. 르블랑 죽여줘요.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 해도 돼. 이러면 더 해도 돼. 이러면 더 해도 돼. 궁극기 레전드! 인척.
아군이
블랑비 레전드 인척. 인척 좋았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 세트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이 없어요? 이속 줄게요. 계속 따라가요. 계속 따라가요. 이 줄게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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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오케이, 그래. 오케이, 베인은 혼자서 알아서 잘하니까 그동안 키워놓은 게 있으니까 그 잘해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아주 효놈이고.
더블 킬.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좋아요.
마무리.
이런 식으로 베인은 키워놨기 때문에 알아서 잘하겠지.
근데 물낭비긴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저기다가 무조건 써야 되는 각 어쩔 수 없어요. 상대가 여기에 쓰면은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갈라지니까 어쩔 수 없이 쓰긴 했어야 됩니다. 예, 궁극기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모두를 무조건적으로 맞출 수는 없지만 쓰는 각은
포탑을
날 부르네요.
어쩔 수 없었어요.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그렇게 써야 됩니다. 안 맞는다고 물음표 올라오면 안 돼요. 억울해 나 그러면. 근데 나미가 진짜 요즘 많이 좋아지긴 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또 나야? 야 때려!
변치 없는
때려! 베인몬!
전장의 화신.
어? 내가 우리 베인을 얼마나 키웠는데! 내 포켓몬 가라! 힐까지 줄게! 어? 너 아구몬 해! 아 잠깐만 우는 거 아니야? 몰라. 네가 알아서 해줘. 으아 운다! 나만 아니면 돼. 제발 살려줘. 나는 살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어떻게 못 사나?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살려주면 안 될까? 살려줘. 한 번 더 오잖아. 잘 봐라! EQ 해줘! EQ 해줘! 으아! EQ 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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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버려. 아리는 죽어도 돼. 그래. 와 자르반아 진짜 너밖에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너 아니었어 나 무조건 죽었어. 이거 그냥 르블랑 따라오기만 해도 죽었는데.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 게임 개빡세네. 게임 아주 재밌어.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정글 서폿이 잘해주는데 근데 보험이 한 명 있어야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lol은 정글 서폿이 잘하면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3명 중에 한 명은 잘해줘야 돼. 근데 지금 베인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게임 무조건 이긴다까지는 아니어도 충분히 할만한 것 같습니다.
고래인 냄새.
지금 저랑 자르반이랑 좀 많이 잘하고 있어가지고 충분히 이길만하다. 아 진짜 열받네 저거. 근데 마체 나오고 지금 란두인 하이템까지, 란두인 맞나? 란두인까지 나오고 자 베인 지키는 식으로 하면은 아마 베인을 잡을 사람이 베인이 특별한 CC기를 맞지 않는 이상 아마 무조건 베인은 안 죽으면서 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르블랑도 내 힐이 되게 거슬리긴 하겠다. 이게 은근히 거슬려서
미니언은 나오거든요.
한 대만 맞아도 죽을걸요? 이게 2까지 있어서. 근데 우리는 알이 없이 약간 아리 또 언제 죽었대? 4대5 하는 느낌이라 솔직히 엄청 잘해야 되는데.
아직도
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근데 진짜 한 명 없는 게 좀 크긴 하다. 차라리 상대 르블랑이라도 못했으면은 모르겠는데
제 제가 찾을게요.
정말 빡세긴 하네요 게임이. 베인이구나. 아리야 네가 아무리 쓸모가 없어도 나는 준다. 그래 그런 거라도 해줘야지. 나이스. 아 근데 이게 안 간다. 가인 나쁘지 않아. 아니?
정신없어.
아니 나 왜 이렇게 못 때려? 잠깐만.
적을 처치.
가는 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세붕이. 세붕아 뭐 해줄 수 있어? 아니 세붕아.
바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그래 뭐 하지마 뭐 하지마. 돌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왔는데?
모험이 날 부르네요.
때려. 잠깐만. 와, 진짜 티키타카 존나 해야 되네 우리. 힘들어 죽겠다. 와, 진짜 힘들다 맞지? 베인아, 너도 내 마음 지금 똑같을걸?
제압되었습니다.
한 대 더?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어디 갔냐? 진짜 개빡세네. 미쳐버리겠네 힘들어서. 지금 베인 제 마음 느끼고 있을 거예요.
꼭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똑같을 거야 지금. 지금 똑같은 마음이야. 힘들어 뒤질 것 같아.
변치 않는 물결처럼.
바로 어? 먹을래? 내가 다 먹는 게 좋거든요. 먹고 힐하는 게 나아. 르블랑 없다. 먹자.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아요?
조심해 조심. 형들 저 채팅창 못 볼지도. 이 판 끝날 때까지. 리신 어디 있지? 나이스. 아 잠깐만.
우리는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근데 제이스도 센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안 가는 거야? 오케이, 가자. 아리야, 너 싫어도 내가 그거 준다 계속. 어? 킬 존나 주는 중. 야, 이거 또 나야?
아,
그래, 우리가 해야 돼. 우리 세 명. 그래, 우리 세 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르블랑 열받아서 뒤지겠지 이 새끼. 어? 열받지? 어? 캐리가 안 되지? 예전 미드 같지가 않지?
미니언은 나오거든요.
되겠냐 또. 제발. 아이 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았다. 또 나 잡으려고 염병을 하네. 아 잠깐, 이건 나잖아. 제발 죽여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살았어? <laughs> 분신 열심히 잡네요. 아니 르블랑 이 새끼 진짜 방풀이야?
날 필요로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왜 이렇게 나만 잡으려 그래? 내가 약해 보이긴 하지? 그래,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와 진짜 레전드네요 정말로. 네, 정말 레전드 인정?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